많이 나왔었습니다.
예, 지금 회장님이시죠?
예, 예, 예.
근데 테니스 치 얼마나 되셨나요?
테니스는 뭐 올해는 쳤지만은 뭐 그 시간에 비해서 그냥 예, 실력이 예, 아닙니다.
예. 예, 실력이 그리 좋은 건 아닌 건지, 예.
<laughs> 예,
테니스가 원래 그렇잖아요. 이 서론 운동이라고, 그 실력 좋은 분들이 좀 실력 낮으면 안 쳐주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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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많이 좀 개선이 됐나요?
지금 뭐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
많이 돌아오고 있나요?
<laughs> 예, 예. 붙여주려고 그러고 있고, 예.
예.
저도 요즘 뭐 팀은 남동 테니스 구락부입니다.
이 팀명이 뭡니까, 지금? 클럽명이. 아, 역사가 어떻게 되었나요?
예. 역사는 지금 한 20년 가까이 되죠. 예, 예, 예.
20년. 회원은 어느 정도?
회원은 40명 정도 되고요. 예, 예.
아, 그래요. 이 관내 대회가 좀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성적은 어떤가요?
우리가 저기 그동안 뭐 동네 뭐 테니스 운동하는 그렇게 해왔는데 한 3년 전부터 연합회에 가입하고
예. 예, 예, 예.
두 번 예선 통과하고 금년에는 8강까지 들려고 하는 게 우리 목표입니다.
아, 아, 그런가요?
예, 예, 예.
예. 꼭 이루기 바라고요.
예, 예.
특히 이제 건강 유지를 테니스 치는데, 뭐, 테니스가 왜 좋은지 한 말씀 해주세요.
예, 예.
테니스가 왜 좋은지.
예. 예, 테니스는 적은 비용으로 남녀노소나 예, 그렇게 같이 즐길 수 있고 소박한 사람들이 소박한 운동을 하고 소박한 음식으로 나눌 수 있는 게 테니스가 너무 좋습니다.
적은 비용을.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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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녀노소 말씀하셨는데, 이 클럽의 여성 비율은 어느 정도 되나요?
예, 예. 클럽은 지금 여성 비율이 한 10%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런 부분을 좀 활성화해 보려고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지금 그런 부분을 좀 도와주세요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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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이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왜 그런 것 같습니까?
아, 그거는 젊은 사람들이 지금 안 오고 있어요.
예. 아, 테니스는 다양한 스포츠가 많이 있고요.
예, 예,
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특히 여성분들은 자외선 때문에 이 야외 운동을 좀 줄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예, 예. 아, 그러나 테니스는 꼭 그 낮에만 하는 거예요.
예.
야간에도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예.
예, 예.
그런가요? 예. 또 개인적으로 회장이지만 또 개인적으로 이 계산에 특별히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바로,
계사년도에 뭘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요?
아, 우리가 지금 회원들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
예.
바로 저기 보이는 그 야구 코치 본장을 코트로 만들고 싶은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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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예. 아, 테니스 야구장요.
그래서 저기, 그러나 우리가 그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고요.
저기도 반대하실 것 같은데? 예.
그래서 여기 바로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.
아, 예. 오늘 많은 게임 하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테니스 오늘 더위 날인 것 같은데, 예, 운동 많이 하시고요.
예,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기회에 제가 구락부인데요.
예, 예.
왜 구락부인지 좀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.
예. 사실은 저희가 20년 전에 남동 테니스 클럽으로 시작했어요.
예, 예,
그리고 우리는 저 동네 이제 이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뜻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결성이 됐는데,
예,
몇 년 전에 저쪽 단방 클럽이라고 있어요.
예,
거기에 이제 거기도 치는 사람들이 몇 클럽이 있었는데 거기가 합치면서 저희 클럽 이름을 도용했어요.
예, 예, 예,
그렇지만 우리가 남동 클럽이라는 걸 유지하기 위해서 클럽을 그대로 쓰기는 좀 그러니까 그 클럽을 우리 조선 후기 때 그런 표현을 구락부라고 해서 그 이름을 유지하기 위해서, 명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구락부로 이어왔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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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런 또 깊은 뜻이 있네요. 예.
예, 감사합니다. 예.